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주간을 열어주시고 첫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도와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로 이 저녁에 평안한 기도 시간을 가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시작된 한 주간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감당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육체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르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순간순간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들이 나의 욕심을 따라 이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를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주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님 안에서 풍성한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살아가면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고 유익을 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를 위해 생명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악하고 어두운 세상에서 악에게 이용당하지 않도록 지켜 주옵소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삶을 살도록 영적 분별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영적 산제사로 드리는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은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복음을 알지 못해 방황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우리에게 주신 영혼 구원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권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예수님을 통해 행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널리 전파하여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주간도 성도들의 삶을 헤아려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질병으로, 관계로 어려움에 있는 성도들에게 길을 열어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주께서 도우시는 은혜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이 세상 괴로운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힘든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셔서.